오늘은 노년의 집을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는 5가지 이유를 차근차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요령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보기 좋고 기분이 상쾌해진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집의 청결 상태는 우리의 건강, 안전, 관계, 존엄, 그리고 생활비까지 직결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집은 하루 대부분을 보내는 무대가 됩니다. 그렇게 집안 환경이 곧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조건이 되죠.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에 대해 더 알고 싶습니다. 어디에 사시는지요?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여러분들의 참여와 지혜 나눔이 이 공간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영상을 만드는 저희에게도 큰 힘이 되고요. 노년의 집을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건강입니다. 여기에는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이 모두 포함됩니다. 당연히 예상하셨다고요? 하지만 더 구체적으로 알고 나시면 집을 대하는 태도가 확 달라지실 겁니다. 먼저 신체 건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팀은 집안의 먼지와 곰팡이가 호흡기 질환과 알레르기를 악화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역시 실내 공기 오염을 전 세계 조기 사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았죠. 특히 면역력이 약해지는 노년기에는 집안 공기의 질이 곧 건강의 척도가 됩니다. 미국 폐협회도 정기적인 청소와 환기가 천식, 만성 폐질환의 위험을 낮춘다고 강조합니다. 비슷한 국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연구팀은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실내 공기질 관리가 잘 된 집에 거주하는 노인들이 호흡기 질환 진단율이 20% 이상 낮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환기 습관과 주기적 청소 여부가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것이죠. 정신건강도 마찬가지로 밀접한 연관을 보입니다. 미국 UCLA 대학교 심리학 연구팀은 집이 어질러져 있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진다고 밝혔습니다. 반대로 정돈된 공간은 불안과 우울감을 완화합니다. 미국 심리학회는 깨끗한 공간은 노인의 우울증 위험을 낮추는 보호 요인이라고도 보고했습니다. 집의 청결도와 정신건강의 연관성 관련 국내에서도 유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한국노인심리학회가 발표한 2019년 연구에 따르면 정리청소 습관이 있는 노인은 주관적 행복감과 생활 만족도가 뚜렷하게 높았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이를 환경적 요인이 정서적 안정에 직접적으로 기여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깨끗한 집은 몸과 마음 모두를 지켜주는 가장 기본적인 자기 돌봄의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 안전입니다. 노년기의 가장 흔한 가정 내 사고는 바로 낙상, 즉 넘어짐입니다. 보건복지부와 한국소비자원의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의 사고 중 절반 가까이가 집안에서 발생합니다. 그중 상당수가 정리되지 않은 물건이나 미끄러운 바닥 때문에 생깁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 역시 가정 내 낙상은 노인의 독립적인 생활을 위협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례도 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팀은 70세 이상 낙상 환자들을 조사한 결과 낙상의 60% 이상이 집안에서 발생했으며 그중 상당수가 바닥 장애물과 정리되지 않은 생활용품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사 내용 중 한 72세 어르신의 경우는 거실 바닥에 흩어진 신문지 때문에 미끄러져 고관절 골절 수술을 받으셨고 이후 재활 과정에서 오랫동안 고통을 겪었다고 합니다. 작은 부주의가 삶 전체의 독립성을 잃게 만든 안타까운 사례죠. 따라서 집안을 정리하고 깨끗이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깔끔함의 문제가 아니라 곧 생명을 지키는 안전망이 됩니다. 세 번째 이유, 인간관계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성인 발달 연구는 인간관계의 질이 장수와 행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집이 지저분하면 누군가를 집에 초대하기 어렵고 점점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깨끗한 집은 손님을 편하게 맞이하고 대화를 이어가는 공간이 됩니다. 미국의 시니어 전문 매체 AARP 불레틴은 정리된 집을 가진 노인은 사회적 교류 빈도가 2배 높다는 조사 결과를 소개했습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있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2021년 보고서에서 주거 환경이 쾌적하고 정돈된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가족 및 이웃 방문 빈도가 훨씬 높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이를 집의 청결이 사회적 연결망을 강화하는 매개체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깨끗한 집은 단순한 자기 만족을 넘어 사회적 고립을 막고 관계를 넓히는 열린 공간이 됩니다. 네 번째 이유, 자립과 존엄입니다. 노년기에 가장 두려운 것은 남에게 의존하는 삶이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스스로 집을 정리하고 청소하는 일은 자기 돌봄의 증거이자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한다는 상징이 됩니다. 도쿄대학교 고령화 연구팀은 스스로 집안일을 꾸준히 하는 노인의 요양시설 입소율이 40% 이상 낮다고 보고했습니다. 국내 연구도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노인의 자립성과 일상생활 활동 연구에 따르면 스스로 집안일을 수행하는 노인 그룹이 신체 기능 저하율이 낮고 장기 요양보험 등급 판정에서도 독립성이 높게 평가되었습니다. 즉, 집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습관은 단순한 청소를 넘어 존엄을 지키는 행위가 됩니다. 다섯 번째 이유, 경제적 이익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지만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은 곧 생활비 절약과도 연결됩니다. 미국 환경보호청 EPA는 먼지와 곰팡이가 가전제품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에너지 효율을 떨어뜨린다 는 경고를 했습니다. 정리된 집은 전기세와 수도세를 줄이고 불필요한 수리 비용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국내 조사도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은 주기적인 청소와 정리로 난방 냉방 효율을 높이면 가구당 연평균 약 8에서 12%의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방이 깨끗하고 정돈된 가정은 배달 음식 소비가 줄어 연간 지출이 크게 줄어드는 경향도 확인되었습니다. 노년기의 경제적 부담은 주된 고민거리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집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단순한 위생관리가 아니라 가계 지출을 줄이는 지혜로운 습관입니다. 정리해보면 노년에 집을 깨끗하게 유지해야 하는 이유는 5가지입니다. 첫째, 신체와 정신 건강을 지키고, 둘째, 안전사고를 예방하며, 셋째, 인간관계를 넓히고, 넷째, 자립과 존엄을 유지하며, 다섯째, 경제적 이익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하면 집을 오래도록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 오늘은 이 부분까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작은 루틴을 만들기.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큰 변화가 아니라 작은 습관의 반복입니다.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10분 환기를 하는 것, 식사 후 바로 식탁을 닦는 것, 잠자리에 들기 전 탁자 위에 잡동사니를 치우는 것. 이렇게 작은 루틴이 쌓이면 집안은 늘 정돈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의 연구에서도 청소와 정리 같은 단순한 가사 루틴이 노인의 신체 활동량을 유지하고 정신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둘째, 공간별로 관리하기. 전체 집을 한 번에 청소하려고 하면 피곤합니다. 그래서 공간을 나누어 관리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예를 들어 거실의 경우 신문, 잡지, 리모컨처럼 자주 쓰는 물건의 자리를 정해두고 그 자리에만 두는 습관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주방은 매 끼니가 끝나면 싱크대를 비우고 하루에 한 번은 가스레인지와 환기팬을 닦는 것을 실천해야 좋습니다. 욕실의 경우도 매우 중요합니다. 샤워 후에는 물기를 닦아 곰팡이를 예방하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 사고를 막아야 합니다. 침실은 매일 아침 침구를 정리하고 주 1회는 환기 후 침구 커버를 세탁하기가 필요합니다. 매일 하면 최고입니다. 하지만 어려울 경우 공간을 나누어서 최소 한 공간이라도 반드시 실천하세요. 이렇게 공간별로 정해두면 체력 소모가 줄어들고 관리가 훨씬 체계적이 됩니다. 셋째, 정리와 청소를 구분하기. 많은 분들이 정리와 청소를 같은 의미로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정리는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것, 청소는 먼지와 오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노년기에는 정리가 먼저입니다. 집이 어질러지지 않으면 청소는 절반 이상 끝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따라서 사용한 물건은 바로 제자리에 둔다는 단순한 규칙만 지켜도 집은 훨씬 깨끗해집니다. 넷째, 불필요한 물건 줄이기. 깨끗한 집의 비밀은 물건이 적다는 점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서도 노인 가구의 물건 적치율이 높을수록 낙상 위험과 생활 불편감이 크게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따라서 6개월 이상 쓰지 않은 물건은 정리 박스를 만들어 가족이나 복지센터에 기부하거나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물건이 줄면 청소할 공간이 줄고 마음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물건 줄이는 것은 버림보다는 불필요한 것을 사들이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1년간 한 번도 입지 않은 옷과 같이 불필요한 물건들은 과감하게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하기. 체력이 예전 같지 않은 노년기에 혼자 모든 청소를 감당하려고 하면 지치기 쉽습니다. 이럴 때는 가족이나 이웃 혹은 지역복지관의 도움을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주 1회는 자녀나 손주와 함께 집안 정리의 날을 정해두면 단순한 집안일이 아니라 가족이 함께하는 소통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따로 살고 계시더라도 가끔씩 자녀나 손주가 놀러 오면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청소하고 정리하자고 제안해 보세요. 단 10분이라도 함께 정리하고 청소하는 활동이 자녀분들에게도 보람과 즐거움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실제로 보건복지부의 조사에 따르면 가족과 함께 집안일을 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낮고 사회적 관계의 만족도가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섯째, 무리하지 않고 도구 활용하기. 나이가 들면 허리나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청소법이 필요합니다. 긴 손잡이 걸레, 가벼운 무선 청소기, 욕실 전용 브러쉬 같은 보조 도구를 활용하면 체력 소모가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무릎을 꿇지 않고 의자에 앉아 하는 방식으로 청소 루틴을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여러분, 깨끗한 집은 단순히 보기 좋은 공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사고를 예방하며 인간관계를 이어주고 존엄을 지켜주며 생활비까지 절약하게 만드는 가장 든든한 기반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거창한 대청소가 아닙니다. 작은 루틴, 공간별 관리, 물건 줄이기, 가족과 함께하기, 그리고 도구 활용하기. 이 5가지 실천만으로도 집은 늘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신 뒤 집안을 한번 둘러보시길 권합니다. 식탁에 작은 먼지를 닦고 신문 한 장을 정리하는 일. 그 사소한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과 마음, 그리고 노년의 존엄을 지켜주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